시청자 여러분, 군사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세계 각국의 군사기술과 최신 전략 체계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바로 2026년 대한민국 해병대가 새롭게 확보하게 될 괴물급 공격 헬기와 그 전력적 의미에 대한 상세 분석입니다. 최근 공개된 여러 자료들을 기반으로 실제 운용 개념과 한국군 전술 변화까지 이어지는 내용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채널을 찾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해병대는 오랫동안 상륙작전과 도서방어 임무를 중심으로 운영돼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주변 군사 환경의 변화가 매우 빠르게 진행되면서 해병대의 전력 구조도 과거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상륙함과 장갑차 중심의 전력으로 작전이 이뤄졌다면 앞으로는 공중기동 능력과 타격 능력을 대폭 강화하는 방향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특히 한반도 주변의 위협 환경이 복잡해지면서 상륙군 단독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강도 임무가 요구되고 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가 공격 헬기를 활용한 근접항공 지원 능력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이 바로 2026년에 전력화될 새로운 공격 헬기 체계입니다. 이번에 확보될 공격 헬기는 기존의 한국군이 보유한 헬기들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화력만 강한 것이 아니라 복합적인 센서 시스템과 생존성 향상 기술이 포함되어 있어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고강도 작전에 최적화돼 있습니다. 특히 해병대 특성에 맞추어 해상 상륙작전과 도서 지역의 좁은 지형에서도 운용하기 쉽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상륙작전은 단순히 해변에 상륙하는 것만이 아니라 적의 방어선을 돌파하고 도서 지역을 장악하며 후속 전력을 안전하게 투입할 수 있도록 공중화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장갑차나 자주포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공중에서 장시간 채공하며 지원할 수 있는 공격 헬기의 가치는 매우 큽니다. 무엇보다 새 공격 헬기의 가장 큰 특징은 압도적인 무장 운용 능력입니다. 기체 양 측면에 장착되는 대량의 로켓 포드와 미사일 시스템은 단 한 대만으로도 강력한 화력 투사를 가능하게 합니다. 여러 장비를 동시에 장착할 수 있으며 공대지 미사일, 공대공 미사일, 대전차 유도탄 그리고 대구경 로켓 등 다양한 표적에 대응할 수 있는 다층 무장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전에서는 적의 기갑전력뿐 아니라 저고도로 침투해 오는 무인기와 헬리콥터 같은 공중 위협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헬기 스스로 방어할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합니다. 이번 헬기에는 이러한 위협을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전자장비가 포함될 것으로 알려져 생존성 면에서도 크게 발전했습니다. 또한 조종석 내부 인터페이스 역시 최신 기술을 적용해 조종사 2명이 고강도 임무 중에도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현대 공격 헬기의 핵심은 단순히 무장을 많이 싣는 것이 아니라 센서를 통해 전장을 실시간으로 이해하고 표적을 자동 분석하며 적의 위협을 먼저 감지하는 능력입니다. 이번 신형 헬기는 고성능 전자광학 조준 시스템을 갖춰 낮과 밤 구분 없이 정밀한 공격이 가능하며 악천후에서도 작전 범위가 크게 제한되지 않습니다. 이는 도서 지역에서 돌발적 기상 변화가 자주 발생하는 한국 지형에 특히 적합합니다.
2026년부터 해병대가 이 헬기를 배치하면 작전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달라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는 상륙작전에 앞서 해군 함정과 공군 전투기가 적 해안을 제압해야 했지만 앞으로는 공격 헬기가 먼저 저고도에서 접근해 적 진지를 직접 타격하고 방어 라인을 붕괴시키는 방식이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방식은 위험도가 높지만 기동성과 은밀성이 뛰어난 헬기가 훨씬 효율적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정밀 무장을 활용하면 최소한의 탄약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어 적의 방어력을 빠르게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서 방위 상황에서도 헬기의 가치가 크게 높아집니다. 한국은 수많은 도서 지역을 갖고 있고 이 지역은 전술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서해와 동해의 여러 섬들은 분쟁 가능성이 상존하기 때문에 언제든 신속한 대응 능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공격 헬기가 도서에 상주하거나 신속하게 전개될 수 있으면 적의 기습 공격을 차단하고 기갑 전력이 투입되기 어려운 좁은 지형에서도 정밀한 공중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는 해병대가 전통적으로 담당하던 임무의 완성도를 크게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국제적으로도 공격 헬기의 중요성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국가의 분쟁에서 헬기 전력은 지상군의 작전 성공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중동 지역에서는 도심지 전투에서 헬기가 고층 건물 사이를 오가며 정밀 타격을 수행했고, 동유럽 지역 분쟁에서는 기갑부대의 돌파 능력을 높이기 위해 헬기가 근접항공 지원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한국 해병대도 앞으로 더 복잡하고 강도 높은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도입되는 헬기의 또 다른 장점은 한국군의 기존 전력과의 연동성입니다. 상륙함과 연계한 작전에서 헬기는 기동 타격의 핵심이며 공군과의 협력 작전에서도 헬기가 제공하는 저고도 근접 지원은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해군과의 협동 작전에서는 해상 감시와 도서 확보 전략의 공격 헬기가 추가되면서 전반적인 작전 유연성이 강화됩니다. 특히 해병대는 공군의 전폭기 지원을 즉각 받기 어려운 상황이 많기 때문에 헬기 전력은 독자적인 대응 능력을 보장하는 구조적 의미를 가집니다. 또한 기술적 측면에서도 이번 헬기는 향후 업그레이드를 고려한 설계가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대 무기체계는 몇 년 사용하고 폐기하는 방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장비를 개량하며 전장 환경에 맞게 성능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센서 성능 향상, 전자전 대응 장비 강화, 신규 미사일 연동 능력 등 다양한 확장 가능성이 열려 있으며 이러한 구조는 한국군의 미래 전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2026년을 기점으로 해병대의 공격 헬기 전력은 단순한 장비 도입이 아니라 한국군 전체 작전 패턴을 변화시키는 전력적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한반도라는 특수한 지형과 주변 정세를 고려하면 헬기의 기동성과 화력은 높은 전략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해병대가 본격적으로 공중타격 능력을 갖추게 되면 상륙작전, 도서방어, 신속대응작전 등 모든 분야에서 전술적 선택지가 크게 넓어질 것입니다. 이는 한국군의 억제력 향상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 공개될 상세 정보나 운용 계획이 나오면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준비해 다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의견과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군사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